중요는 하지. 내가 낚시 BJ고 낚시를 하는 사람이면 할 줄 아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뭐 원투 기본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뭐 감생이 하나 잡았다고 원투를 다 아는 건 아니잖아. 내가 그리고 초반부터 얘기했을 낀데 원투 제대로 할 줄 알고 나서 딴 거 배우겠다고.
빵디 밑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근데 빵디야 낚시 스승님 카네이션 달아드렸니? 키키으.
오늘 며칠이지? 오늘 며칠이에요? 14일 아니야? 15일이에요? 오늘 15일이에요? 나 14일인 줄 알았다. 지금 몇 시야? 잠깐만 시간 나 14일인 줄 알았어. <laughs> 맞네.
빵디의원 푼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태극기, 태극기, 태극기.
이런 책.
핵빵디 밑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이런 빠꾸 바보 키키라란다 키키으.
아니 근데 오늘 스승의 날이네. 전화를 할까? 전화를 할까? 전화할까? 스승의 날인데. 지금 방송한다고 아까 낮에부터 정신없이 움직인다고 날짜를 못 봤다. 어차피 뭐 번호만 안 보이면 되잖아. 전화해도 돼? 좀 이따가 너무 늦어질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그럴까? 그래. 두 명한테 전화 드려야 돼. 두 분한테. 두 분한테 전화해야 돼. 두 분한테 전화해야 돼요. 해적오라버니랑 530 사장님이랑 이렇게. 일단 해적오라버니. 고객이 통화 중이시랬는데요? <laughs> 고객이 통화 중이시라는데요? <laughs> 어디 전화하고 계시지? 오늘 아랫지방으로 가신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저 뭐라고?
어. 잠깐만. 아, 고객이 통화 중이시래. 해줘보라고. 고객이 통화 중이시라고 하니까 530 사장님한테 먼저 전화를 할게요. 아니요, 나 아까 전화하는데 못 받았거든. 여보세요? 네, 사장님 빵디예요. 네. 아, 지금 방송 중인데 잠깐 그 방송 지금 화면 앞에 있는데 지금 전화하고 있거든요. 근데 오늘 스승의 날이라 가지고 다들 전화 드리자 이래가지고 방송 중에 그냥 전화하고 있는데 잠깐 스피커폰으로 인증만 좀 한번 하고 감사 인사 드리려고. <laughs> 저 캐스팅 다 알려주셨다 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저 이거 뭐지? 방송에 잠깐 스피커폰 좀 해도 돼요? 괜찮아요? 그럼 잠깐만, 잠깐만 그 하고 <laughs> 잠깐만 스피커폰 하고 시청자분들 앞에서 예, 감사 인사만 좀 하고 스피커폰 끌게요. <laughs> 괜찮으시죠? 아우, 저 지금 비 맞고 있어가지고. 예, 비 와요, 여기 지금. 갑자기 또 비가 좀 굵어졌네요. 다리 밑에 있는데. 잠시만요. 여보세요?
왜요?
네, 아, 지금 시청자분들이 그 거짓말 친다고 할까봐 스피커폰 했거든요.
어,
사장님 오늘 꽃 못 달아드려서 죄송해요. 갔으면 좋았을 건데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제가 까먹어가지고.
빵디의원 푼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야 이거?
빵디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사장님.
<laughs> 저한테 한마디만 해주시라고 하는데요, 시청자분.
한마디?
네, 빵디에게 한마디.
내가 전화한 뭐야 이게 잡소리가 들려?
<laughs> 잡소리가 들린다는데.
여기 내가 전화한 이유는 그 영상 보냈잖아요.
네. 아, 네.
영상 봤는데 좋아진 것도 있고 또 나빠진 것도 있어요.
네. 아, 다 나쁜 건 아니네요.
전체적으로 보면 일보 전진한 게 보이네.
아, 다시 바꿀 게 많죠.
네, 조금 더 여보세요?
네네.
소리가 이상해.
아, 스피커폰 끌게요. 인증했어요, 여러분들. 저 잠깐만요. 아, 네, 스피커폰 껐습니다, 사장님. 네. 아, 자세가요? 네.
음, 예. 그거 지금 영상 보낸 게 제가 손이 조금 지금 아파가지고 <clears throat> 좀 엉성할 거예요. 아마 그 캐스팅 영상 근데 드리기로 한 거라서 제가 먼저 보냈는데, 예, 좀 그래서 좀 어정쩡해 보일 수도 있어요. 예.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제가 이거 방송 끝나고 다시 한번 연락드릴게요. 네. 아, 내일 전화 드릴까요? 아, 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내일 전화 드릴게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오상공 사장님한테는 전화 드렸어요. 미니님 안녕하세요. 아니, 해적오라버니는 전화 드릴랬는데 부재 중이신데 다시 한번 전화해봐요. 고객이 전화를 받질 않는데.
핵감기 밑줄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우구 내가 말 안 했으면 그냥 넘어갔어. 피식 피식 피식.
아, 그니까 오늘 15일 나 그날인지 전혀 몰랐어. 진짜 전혀 상상을 못했어요. 미니님 hi. 오늘 스승의 날이라서 스승님들한테 전화하고 있습니다. 그니까. 엘리시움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 해적오라버니 전화하자. 오, 신호 간다. 신호 간다. 여보세요. 오라버니 어디십니까? 어? 왜 양양에 계세요? 그쪽으로 가시는 중이에요? 오늘 저 지금 방송 키고선 전화하는 건데, 오늘 스승의 날이라 아니에요. 그래서 전화 드렸죠. 네, 오늘 스승의 날이라 가지고, 그래서 방송 키고 전화했어요. 예, <laughs> 항상, 항상 좋은 가르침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민망하네요. <laughs> 네? 뭐라고요? 아, 놀라셨다고요? 아니, 저도 시청자분들이 전화하자 계속 그러셔가지고 우리 방송 키고 전화 안 하고 방송 끄고 하려 했는데, 예, 그렇게 됐습니다. 네. 다음 주에요? 이번 주는 그럼 이쪽에 안 계시는 거예요? 예. 예.
<laughs> 아, 예, 이해했어요. 리제 언니 같이 가시나요? 아, 따로? 혼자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몸 조심하시고요. 운전 조심하시고요. 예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이. 들어가세요. 네. 했어! 전화했어! 세돌 오라버니 hi. 했어, 했어. 끝! 전화 드렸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펑초빠 고맙다. 내 진짜 깜빡 그냥 넘어갈 뻔했어. 감사합니다. 진짜 잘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넘어갈 뻔했네. 감사하오. 자, 지금 다 켜방이에요? 이거 어제 별이 오빠가 틀어달라 했던 노래거든. DJ 덕. 어제 오빠 근데 이거 어제 틀었었어요. 오빠 못 들은 거지. 그러니까 있지 나한테. 아니요, 어제 신청했을 때 틀었다니까요, 오빠. 제가 한 번이라도 재생한 이력이 있는 애들만 리스트에 있어요. 재생을 안 한 것들은 리스트에 안 냅둬요. 어제 나왔는데 오빠가 못 들은 거야. 진짠데. 바람 너무 심하다.